이재명은 합니다. 이재명은 한다. 예, 건강하세요. 힘내세요. 이재명은 한다. 이재명은 대통령 감 된다. 예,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은 대통령 된다. 예, 수고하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힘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예, 달리는 차에 올라타는 우리 경호원들, 지난번에는 나는 여기서 다른데, 저쪽에 안 가. 우리, 예, 후보님, 그래도, 예, 외치는 모습에서 여러분들 카메라 향해서 여러분들한테 손을 흔들어 주신 겁니다. 예, 저한테 흔들라기보다, 예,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인사 받으셨죠? 예. 네. 우리 이재명 후보님, 대통령 되면 여러분, 섣부른 판단이지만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이재명 후보님이 추진력이 만땅이에요. 만땅인데 이거 적폐청산 쓱쓱 하고 나머지 적폐 뭐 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차차기를 생각해 볼 때 지금 조국이 살아날 수 있느냐, 부활할 수 있느냐, 김경수가 부활할 수 있느냐, 뭐 추미애 뭐 여러 사람 있죠. 저는요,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저는 차차기를 유시민으로 봐요. 그 사람이 정말 이제 어느 정도 정리된 당에서, 자기를 흔들 수 없는 이런 분위기의 당이 만들어지면 그 사람 정치해요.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부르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같은 토대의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그분은 나오지 않아요. 너무 잘 알아요. 이 정치의 틀이 아직 말로는 옛날보다 많이 더불어민주당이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은 하시지만 아직 멀었다는 얘기로 저는 들렸어요. 예. 아이, 정치 좋아졌어. 더불어민주당 좋아졌어. 이렇게 많이 얘기를 했지만 아직 멀었다. 이 소리로 저는 들었어요. 이거를 이재명 후보님이 국회의원 한 번도 안 하신 이재명 후보님이 이 더불어민주당을 개조를 시켜야 돼요. 개조를 시키고 나서 우리가 그러면 다음 재창출을 또 할 때 누가 필요하냐? 유시민뿐이 없어요. 제가 아까 2% 부족했다 그랬죠?
그 2% 부족이 더불어민주당 내에 이거 정리하는 거, 적폐들 수박들 정리하는 거 1%, 그 다음에 1%는 본인의 무게감을 갖추는 게 1%예요. 저는 항상 우리 유시민 전 장관을 볼 때 좀 대통령으로서의 무게감은 떨어진다라고 옛날부터 나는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그거를 갖춰야 된다. 그러면 정말 최고의 대통령 될 수 있어요. 대한민국 역사의 최고의 남는 대통령 유시민이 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재명 후보님이 정말 요번에 대통령 되셔야 돼요. 예. 여기서 성공만 하면 우리 창창하게 갈 수 있어요. 우리 더불어민주당 개조시키고 유시민 같은 사람이 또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조국 나오고 김경수 나오고 뭐 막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예, 뭐 김용민, 박주민, 뭐 이탄희 막 이런 사람들, 예, 줄줄이 서 있어요. 예, 차차기만 우리가 성공 10년만 딱 해놓으면 차차차차차 10년, 20년, 30년, 50년, 100년 정당. 왜? 깨시민이 그냥 더불어민주당이 아무리 못해도 항상 60%는 더불어뿐이 없어. 저 새끼들. 안 돼. 일본의 자민당 같은, 자민당이 썩고 썩고 썩어도 저놈들이 항상 정권을 잡고 총리를 배출하는 내각제듯이 우리는 대통령제 하에서 대통령 개헌을 하더라도 4년 연임을 해가지고 우리가 멋진 대통령 계속 뽑아야 돼요. 우리나라 체제에서는 내각제 되면 나라 망해버려요. 예. 아직 정치 수준이 내각제를 감당할 그런 수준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님이 꼭 돼야 되는 이유, 예, 돼야 되는 이유, 대한민국의 정치의 틀을 바꿔라. 정치를 지망하는 사람들이 정말 기존의 사회에서 자기 영역에서 훌륭하고 자기를 내던지고 부패와 타협하지 않고 때묻지 않은 사람, 예, 이런 사람 찾기 어렵다고 하지만요, 찾으면 있어요. 예, 이런 사람들이 몰려있는 국회에서 좋은 정책 하면서 금전과 결탁하지 않고 초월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면 얼마든지, 예?
진짜 제대로 된, 예, 대통령 그 당에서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이번 선거가 기대가 되고, 정말 이재명 후보님 대통령 꼭 되셔서 국민의 바람, 이런 개혁, 이런 거 초기에 완성하고 2024년에 총선에서 물갈이 어느 정도 해내고 하면, 예, 2027년에는요, 꿈 같은 세월이 올 수 있다. 예.